에스케이텔레콤 가입자 정보 유출 대란이 벌어진 게 넉 달 전이죠. 그런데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에서도 해킹이 있었다고 정부가 잠정 결론 낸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최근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를 둘러싼 해킹 의혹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미국 해커 세이버가 북한 Kimsuky 조직이 두 통신사의 내부 정보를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시작되었습니다. 케이티는 웹서버 보안 인증서와 개인키, 엘지유플러스는 내부 서버 약 팔천구백 대와 직원 계정 사만 이천오백이십육 개가 유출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케이티는 해킹 흔적이 없다고 주장하며 문제가 된 서버는 이미 파기됐습니다. 엘지유플러스는 침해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으나 정부 조사에 협조 중입니다. 과기정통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현장 점검과 정밀 포렌식 분석을 진행 중이며 에스케이텔레콤 사건 이후 통신사 보안 점검을 강화했습니다. 케이티의 서버 파기와 통신사들의 소극적 대응으로 투명성 논란이 커졌습니다. 국민의 개인정보 보호 불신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해킹 의혹은 명확한 증거가 확인되지 않았지만 반복되는 통신사 보안 사고로 강력한 개선과 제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찐 정보 계속 받아가세요.